음마이 음마이. 아야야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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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드매기. 아 저게 안 죽어. 아이씨. 오케이. 하나 남아가지고 어디서 존버하고 있을까봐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
얍! 얍!
어! 마! 마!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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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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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the fuck, 매드맥! 아, <laughs> 교통사고 났어. 으, 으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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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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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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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우, 앞에서 진짜 개지랄 똥꼬소리를 하네. 이게, 이게 일선이지. 아우. <gasps> 분쇄탄이다. 바로 가라. 올라간다. 얼타라서 중거리는 안 되네, 커버가. 에? 아, 와, 아니, 이, 아, 음, 아, 와, 와. Don't touch it. Calm down, calm down. 와, 근데 옛날 같았으면은 플랫까지 하루면 갔을 텐데 이제는 <laughs> 이제는 이제는 이제 안 되네. 음, 이 년만 젊었으면 이제는 피지컬이 안 된다. 요? 멀리서 쏘네. 어? <laughs> 이십이 년에도 같은 소리를 했나요, 제가? 그럼 사 년만 <laughs> 젊었었다면 아쉽네요. 스무 살 초반에 나는 근데 좀 잘 치긴 했지. 과거의 영광이야 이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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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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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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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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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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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どこどこですかどこですか? 야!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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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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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조졌다. 우리 폐사한다.
좋다. 좋다. 으아! 아 뜨거! 아 뜨거! 아 뜨거! 아! <laughs> 노릇노릇 잘 구워졌다. 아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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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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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미 눕힌 거였네? 한국인 힘내! 한국인 힘내! 한국인 화이팅! 한국인의 똥꼬쇼! Nice! Good. 우리 나라 없었다? <laughs> 아! 와, 얘는 근데 진짜 찐 뉴비네? 야한데요? 얘는 진짜 귀여운데? 나름 모바일 beacon도 챙기고 배너 제작도 해서 부활까지 했음. 어, 사람이다. 사람 왔다. 야야야, 야, 이렇게 버리고 가면 우린, 우리, 우리는 어떡하라고 씨바. 우리 나라는 끝까지 안 왔네? 아, 이건 좀 아쉬운데? 살릴 수 있는 데가 없는데? 와! 퍽! 아파. 아, 어쩔 수가 없다. 아, 샷건 탄이라도 있었으면. 와! <laughs> 어, 잠깐만. 어, 빨간 야. 붉은 진실을 봐버렸어요. 두둥탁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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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버에 저렇게 가짜들이 저렇게 많이 섞여있는데 왜 우리 팀은 항상 찐뉴비들밖에 없음? 왜? 진짜 왜? 왜? 아, 지랄 진짜. 똥꼬쇼란 똥꼬쇼는 다 하네 그냥. 어, 나 머리가 어지러워. <laughs> 아, 퍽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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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수, 회수, 다음에, 회수, 다음에, 회수, 다음에, 아! 아, 아, 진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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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수하기 싫었어. 아, 깝깔. 아, 내 깜빡아. 아, 안 돼!